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캐나다에서 새로운 시작, 새로운 기회를 좀 찾고 계신가요? 앞으로 한 십 년 동안 거의 뭐 팔백만 개 넘는 일자리가 생긴다고 하는데요. 이 캐나다 노동시장에 대해서 오늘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이게 정보가 워낙 많아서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저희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캐나다 노동시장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그 큰 그림부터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들어보니까 경제 성장도 성장인데 기존 인력들이 은퇴를 많이 하면서요. 음, 특히 숙련 기술직이나 의료 쪽에서 사람이 정말 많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이천삼십삼 년까지 팔백십만 개가 넘는 일자리가 새로 생긴다니, 와, 이건 정말 대단한 기회인 것 같은데요.
아, 네, 맞습니다. 이게 기회인 건 분명한데 좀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특히 주목해야 할 분야들이 딱 보이거든요. 첫 번째는 역시 음, 의료 분야입니다. 인구 고령화가 심해지니까 예를 들어 등록 간호사, NOC 코드로 삼일삼공일인데요. 이런 전문 간호 인력 수요가 뭐 계속 높을 수밖에 없어요.
아, 그 NOC 코드라는 게 직업분류 코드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캐나다 국가 직업분류 체계인데 자기 경력에 맞는 코드를 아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STEM, 그러니까 과학, 기술, 공학, 수학 분야죠. 이건 단순히 일자리가 많다 이걸 넘어서 캐나다의 어떤 미래 성장 동력이랄까? 전략적인 투자 분야예요. 뭐 사이버 보안 전문가 NOC 이일이이공이나 소프트웨어 개발자 NOC 이일이삼이 같은 직업들. 성장 가능성도 크고 또 소득도 높은 편이고요.
아, 그러네요. 의료는 인구 문제랑 바로 연결되고 스템은 미래 산업 투자. 그럼 또 다른 분야는 없을까요?
있죠. 세 번째는 이제 숙련기술직, 건설, 운송 쪽인데요. 인프라 투자도 많고 집도 계속 지어야 하니까 건설 관리자 NOC 칠공공일공, 용접하시는 분들 NOC 칠이일육공, 배관공 NOC 칠이삼공공, 또 트럭 운전사 NOC 칠삼삼공공 이런 분들이 꾸준히 필요해요. 아, 그리고 요리사 NOC 육삼이공공 같은 서비스 기술직도 수요가 꽤 높고요.
네.
마지막으로 교육이나 사회복지 쪽도 빼놓을 수 없죠. 뭐 중고등학교 선생님 NOC 사일이이공, 유아교육교사 NOC 사이이공이 같은 직종은 사회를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하니까요. 수요가 꾸준합니다.
와, 정말 다양한 분야의 기회가 쫙 깔려 있네요. 근데 반대로 어, 좀 조심해야 할 분야도 있다면서요. 뭐 데이터 입력원, NOC 일사일일이나 일부 디자인 직종 같은 경우엔 공급이 너무 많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요.
네, 그 점도 중요해요.
모든 분야가 다 유망한 건 아니니까 어, 자동화 가능성이나 이미 인력이 좀 많은 분야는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유망한 직업을 갖기 위해서 어떤 교육을 받아야 할까요? 크게 대학교, 컬리지, 그리고 기술 견습 이렇게 세 가지 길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 세 가지가 주요 경로예요. 먼저 대학교 학위는 음, 아무래도 컴퓨터 과학이나 공학, 간호학처럼 좀 깊이 있는 이론, 연구 역량이 중요한 분야에 적합하겠죠. 근데 이게 또 예를 들어 워털루 대학 컴퓨터 과학처럼 정말 좋은 프로그램은 입학 경쟁도 엄청 치열하고 또 유학생 학비가 일 년에 뭐 사만 오천 불에서 칠만 오천 캐나다 달러까지도 하거든요. 영어 점수도 보통 아이엘츠 육 점 오 이상은 돼야 하고요.
와, 학비도 그렇고 입학 조건이 정말 만만치가 않네요. 혹시 좀 더 실무 위주거나 아니면 좀 더 빨리 취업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길은 없을까요?
아, 네, 당연히 있죠. 그런 경우엔 컬리지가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컬리지는 실무 간호, 뭐 용접, 전기, 요리, 유아교육 이런 실용적인 기술을 배우고 바로 취업으로 연결되는데 좀 더 초점을 맞추거든요.
특히 좋은 점이 이 년제 디플로마 과정을 마치면 졸업 후에 캐나다에서 일할 수 있는 취업 허가, 피지더블유피라고 하죠. 이걸 최대 삼 년까지 받을 수 있어요. 이게 경력 쌓는 데 정말 중요하거든요. 학비 부담도 대학보다는 좀 덜하고요.
아, PGWP, 그거 정말 중요하죠. 삼 년이면 경력 쌓기 충분하겠네요.
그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숙련 기술 교육, 그러니까 견습 과정인데요. 이건 학교에서 이론 배우고 또 돈 받으면서 현장에서 실습하는 걸 병행하는 거예요. 특히 Red Seal 프로그램이라고 있는데 이걸 통과하면 받는 자격증은 캐나다 전역에서 다 인정해줘요. 뭐랄까, 국가공인 기술 명장 이런 느낌이죠. 용접공이나 요리사 같은 직종이 여기 포함되는데 캐나다 어디서든 실력을 인정받으니까 취업에 아주 유리하죠.
네, 교육 경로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캐나다로 가기 위한 준비, 그리고 정착 과정에서 뭘 챙겨야 할지 좀 짚어주시죠. 준비할 게 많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몇 가지 핵심만 좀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지원이랑 재정 계획이에요. 적어도 프로그램 시작하기 십 개월, 십이 개월 전부터는 조사를 시작하셔야 해요. 입학 요건 꼼꼼히 확인하고 특히 유학생분들은 학비랑 생활비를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 이걸 증명하는 게 필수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중요해요.
재정 증명이요.
네. 두 번째는 비자 절차인데요. 학생 비자를 받으려면 당연히 정부가 인정한 교육기관, 디엘아이라고 부르죠. 여기서 입학 허가서를 받아야 하고요. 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대부분 주에서 PAL, 그러니까 Provincial Attestation Letter라는 걸 요구할 예정이에요.
이게 뭐냐면 해당 주에서 이 유학생을 받아들일 여력이 있다, 이런 확인서 같은 거예요. 이것도 미리 챙겨야 합니다.
피에이엘이요? 새로운 거네요. 그럼 아까 잠깐 언급된 PGWP, 졸업 후 취업 허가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게 또 중요할 것 같아서요.
네, 피지더블유피는 정말 중요하죠. 캐나다에서 학교 마치고 현지 경력을 쌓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기회니까요. 최소 팔 개월 이상 DLI 과정을 마치면 신청 자격이 생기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학업 기간에 따라 PGWP 기간이 달라져요. 이 년 이상 공부했다 그러면 최대 삼 년짜리가 나오고요. 팔 개월에서 이 년 사이면 공부한 기간만큼 나와요. 아, 그리고 최근에 바뀐 게 있는데 팔 개월 이상짜리 석사 과정을 졸업해도 이제 삼 년짜리 피지더블유피를 받을 수 있게 됐어요. 이것도 큰 변화죠.
오, 석사과정 졸업자에게도 삼 년이라 이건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자, 그럼 졸업하고 나서 이제 진짜 구직 활동을 해야 할 텐데 이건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뭐 잡 뱅크 같은 공식 사이트 말고 또 중요한 게 있을까요?
네, 잡 뱅크, 지씨 점 씨오 점 컴 같은 정부 사이트 활용하고 아까 말씀드린 NOC 코드 이해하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근데 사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괜찮은 일자리 상당수가 아예 공고를 안 나온다는 거예요.
네, 공고가 안 나온다고요?
네, 이른바 숨겨진 구인시장, hidden job market이라고 하죠. 이걸 뚫으려면 결국 네트워킹, 그러니까 인맥 형성이 정말 결정적일 수 있습니다. 학교 다니면서 co-op이나 인턴십 같은 거 하잖아요. 그때 만난 사람들이나 관계가 졸업하고 나서 정말 큰 도움이 될 때가 많아요. 그냥 온라인으로 이력서만 계속 내는 걸로는 좀 한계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아, 네트워킹. 이게 정말 중요하군요. 그냥 앉아서 지원서만 쓸 게 아니네요. 참고로 급여 수준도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온타리오주 등록 간호사는 시간당 중간값이 한 사십 달러 정도, 비씨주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는 육십 달러 조금 넘고 앨버타주 용접공은 한 삼십팔 달러 정도 된다고 하네요. 물론 지역이나 경력 따라 차이는 크겠지만요. 자, 오늘 캐나다 노동시장 동향부터 시작해서 교육 경로, 준비 과정, 그리고 구직 팁까지 정말 깊이 있게 쭉 훑어봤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자면 캐나다가 분명 기회의 땅인 건 맞지만 성공적으로 정착하려면 역시 수요가 많은 분야를 잘 고르고 교육이나 비자 같은 절차들을 정말 꼼꼼하게 준비해야 하고 특히 네트워킹을 포함해서 적극적으로 구직 활동에 나서는 이런 전략적인 접근이 꼭 필요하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거리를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오늘 얘기한 공식적인 자격 요건이나 학력 같은 거 말고요. 캐나다 현지에서 정말 잘 자리 잡기 위해서, 특히 아까 말한 그 숨겨진 구인 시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여러분 각자가 가진 가장 중요한 강점이나 혹은 나만의 네트워킹 전략은 뭘까? 이걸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정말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함께 이야기 나눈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캐나다 정착과 성장에 도움이 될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